오늘 시편 33편의 말씀의 핵심을 이야기해 본다면요, 하나님은 세상 모든 만물의 왕이시다. 그 왕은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보호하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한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사실 이 시편 33편의 본문을 정확히 누가 지었는지, 이 찬양이 정확히 어떠한 이유로 쓰여졌는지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1절과 3절을 통해 너희 의인들아, 정직한 자들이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찬송해야 할 분이심을 말하고 있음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백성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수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다면 저는 16절과 20절 말씀을 통해 이러한 주제들이 나온다는 것을 볼 때 특별히 전쟁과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사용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군대, 용사, 군마, 굶주림, 방패, 이로 인해 전쟁 가운데 승리 곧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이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의문이 들 것입니다. 그러면 전쟁에서 승리할 때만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총체적으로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듯 우리 또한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승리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승리는 곧 하나님의 백성만이 누리는 영원한 안식에 우리를 거하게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이 3절의 말씀처럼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라는 말씀처럼 이처럼 시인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조금 더 깊이 이 말씀을 통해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4절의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하시기 때문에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시 정직이라는 의미를 생각해 봅시다. 사실 정직이라는 의미를 지금의 세상의 잣대에 비추어 본다면 조금 미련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왜냐고요? 정직하면 손해를 보고 정직하면 남들에게 바보 같다는 소리를 참 많이 듣습니다. 과거 근면, 성실, 정직이라는 문구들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었고 그것을 가훈 삼고 그것을 기업의 표어로 삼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문구가 주는 의미는 회사의 브랜드나 이미지에 커다란 파장을 불러왔죠. 무엇입니까? 이 회사는 정말 정직하게 일하는 그러한 회사구나 라는 생각들을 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뚜껑을 열어보면 근면, 정직, 성실을 요구하지만 정직이라는 단어들이 빠진 채 활용되고 있다는 것을 많이 발견하면서 결국 많은 사람들이 그 정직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만큼 정직이라는 무게를 안다면 이 말의 표현이 가지는 영향력은 엄청날 것입니다. 세상은 거짓이 난무하고 정직과 먼 삶을 요구하죠. 앞에서는 정직하라고 하면서 뒤에서는 정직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정직하면 내 앞길을 가로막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왕들은 정직으로 통치하겠다라고 말하지만은 그 이면에는 정직이라는 단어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약속을 할 때도 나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 거짓 약속을 하며 이로 인해 사람들은 상처 입고 고통받고 아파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 행사는 다 진실하다고 말이죠. 이 말씀 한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요, 우리는 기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상은 속고 속이며 거짓말하고 빼앗고 자신의 이득을 취하기 바쁜데 하나님은 정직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행사가 모든 하시는 일들이 진실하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신 것들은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시는 분이심을 하나님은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심지어 전도서에서 전도자는 말씀합니다. 7장 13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은 인간의 그 어떤 힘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그 계획을 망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사탄까지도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이 정직하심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심지어 그 약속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몇 번이고 하나님께 용서함과 구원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그 약속으로 인해 그들은 구원의 기쁨을 맛보기도 했지만은 그것을 이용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멀리한 채 살아갔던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그 죄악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고 진노 중에라도 심판하실지라도 그들을 용서하시며 사랑으로 받아주시고 다시 그 하나님의 품으로 안아주셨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한 그 언약 백성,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켜나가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해 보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과 하시는 모든 행사의 진실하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며 기쁨이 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됩니다. 이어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하늘을 지으셨다는 의미는 하나님의 창조의 권능을 드러내는 표현이죠. 창세기 1장 8절 말씀에 예를 들어 본다면요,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죠. 14절 이후에 하늘을 보며 하늘에 어떠한 권능을 행하셨는지 보여주십니다. 어떠한 권능을 행하셨습니까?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 그리고 온 우주를 지으신 이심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은 바 되었으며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창조주가 누구이신지, 진정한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당연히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창조한 이 피조물은 하나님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당연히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늘뿐만 아니라 7절 말씀입니다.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고 깊은 물을 곳간에 두셨다라고 시편은 이야기합니다. 온 땅은 당연히 주인이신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모든 만물과 지은 바 된 거민들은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이를 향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다면 이제 여호와께서 그 선택한 백성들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 그리고 그분이 누구이신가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받은 백성, 곧 지음받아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 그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기억해야 될 그 복은 바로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었다는 그 사실이 가장 큰 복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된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죠. 예를 든다면 선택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볼게요. 선택은 사전적 의미로 보면요, 여러 가운데 필요한 것을 골라 뽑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별된 것입니다. 물건에 대한 선택의 기준은 사람의 시각으로 봤을 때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기준적 선택은 어디까지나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고 친히 당신의 백성으로 우리를 불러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선택을 받은 백성들입니다. 다시 말해 구별된 존재들이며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들입니다. 그 백성은 왕의 통치 속에 살아가며 이 땅에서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승리의 기쁨을 우리에게 맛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직접 목도하게 하실 것이며 그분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영원한 기쁨과 승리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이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큰 복인가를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믿는 자에게 주어질 세상, 그 무엇과도 비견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에게 큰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견될 수 없는 놀라운 큰 기쁨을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관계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부단히 애를 쓰며 노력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그 관계의 회복을 위해 찾아오신 하나님을 여러 번 배반했습니다. 뿐만 아니죠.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는 그 백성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배신한 그들을 향해 징벌의 칼을 들어 진노 중에 그들을 징벌하시기도 하셨지만은 다시 그 칼을 내려놓으시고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를 괴롭히고자 하심이 아니라 기업 물을 백성에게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기 위한 아버지의 사랑이셨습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잊지 않으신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부단히 노력하며 애쓰며 기업 물을 자로서 그 사랑에 멀어지지 않도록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바로 복된 자녀로서 이 받은 은혜의 복을 놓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성찰하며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의 죄악됨을 회개하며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24시간이라는 시간이 주어져 있지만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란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대언자를 세우셨고 그 말씀을 통해 지금 나에게 그러한 애씀이 있는가를 성찰해 보이기를 원하시죠. 그러한 애씀이 없다면 다시 말씀을 통해 돌이키고 다시 그 자리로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자 기업 물을 자로서의 최소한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펴보신다라고 13절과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과 15절을 보면요, 각 절마다 반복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굽어 살피신다는 것이죠. 굽어 살펴본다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인간의 언어 행동으로 본다면요, 우리의 허리를 굽혀서 아래를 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아래의 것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한 것이죠. 다시 말해 땅에 있는 것을 자세히 살피기 위해 몸을 숙여서 살펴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깊이 관찰할 수 있도록 보게 되는 것이죠. 시인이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요, 당신의 백성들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계시고 살펴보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관심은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고 세밀하게 우리를 바라보시며 감찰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광대하고 넓습니다. 인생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잘 보여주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에게 주의를 주기도 합니다. 어떠한 것이냐고요? 그만큼 세밀히 우리를 살펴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의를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안위를 살피시고 인도하시죠. 그러면 어떻게 백성들의 안위를 살피시고 인도하신다라고 오늘 본문은 또한 이야기합니까? 10절 말씀입니다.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신다. 이스라엘은 대적들로부터 수많은 약탈과 침략을 당하였습니다. 물론 이 가운데 대부분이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속에 또한 불순종 속에 어리석음에 의해서 나타나기도 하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스라엘의 앞에 있어 하나님을 모욕하는 어리석은 이방 나라들이 이러한 범죄를 행하였습니다. 이 본문의 이해를 돕고자 에스더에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하만의 계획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에스더 7장에 보면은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을 몰살할 계획을 세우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만들었던 형틀의 도구를 자신에게 돌아가게 됨으로써 결국 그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신이 만들어 놓은 덫에 걸려 넘어지고 맙니다. 우리 편에서 보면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죽음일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살피시며 악한 자의 계획을 무너뜨리신다는 것이죠. 인간의 생각과 계획에서 나오는 것들은 하나님 앞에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흩어짐을 면하고자 했던 그들이 바벨탑을 세우려 하였으나 그 이면에는 우리도 하나님같이 되자라는 그 어리석은 행동을 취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6장 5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 계획이 악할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없다 없다 외치며 하나님 대적하기를 서스름없이 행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무너뜨리시고 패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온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며 다스리며 통치하시죠. 다시 말해 모든 나라들의 진정한 통치자이십니다. 한낱 인간의 계획은 여호와 앞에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를 왕궁으로 불러 그들을 바벨론의 문화와 사상을 배우게 하며 그들이 유대인이 아닌 바벨론 사람으로서 키워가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그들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고백하게 하십니다. 바벨론의 그 문화와 사상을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들의 사상을 초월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무엇인지, 진정한 왕이 누구이신지를 다니엘을 통해 보여주셨죠. 하나님께서는 나라들의 계획과 사상을 무효화시키고 진정한 왕이 누구이신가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만큼 당신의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 나라에서 땅 아래를 향해 더 자세히 보시기 위해 굽어 살피시며 우리를 돌아보시고 살펴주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돌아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며 마음으로 믿으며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 그 백성은 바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구원의 복을 우리는 이 땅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아니겠습니까? 이 사실을 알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찬양해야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지, 왜 그분을 기뻐해야 되는지를 시인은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우리의 영원한 자랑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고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셨으며 앞으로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참 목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온전히 믿고 따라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분을 영원토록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질문 앞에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확실한 사실 한 가지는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릅니다. 11절의 말씀처럼 그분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가는 길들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믿으며 한 걸음씩 그분의 백성으로 걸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그 백성이 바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은 구원이다라고 말합니다. 16절과 20절입니다. 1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군 관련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죠. 많은 군대, 힘이 센 용사, 군마가 있다 하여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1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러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에게, 곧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고 대적들로부터 도움을 주시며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체자는요, 군대도 아닙니다. 왕도 아닙니다. 누구이십니까? 바로 여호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을 베푸시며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십니다. 아무리 강한 군대가 있다 할지라도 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며 우리를 구원케 하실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에게 경배하고 나에게 절하라. 그리하면 내게 구원을 베푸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진짜인지 알고 믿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기 위해 힘에 심취하게 만들어가게 하죠. 권력에 눈이 멀게 만듭니다. 그래서 나라와 나라 사이의 이념을 계기로 전쟁을 치르게 하며 땅을 쟁취하기 위해 전쟁을 일으킵니다. 힘을 과시하고 싸우며 이 세계는 전쟁의 역사로 수를 놓아 쌓아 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세상은 진정한 답에 도달하지 못한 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돈과 권력을 향해 너의 명예를 쌓아 올리라고 말이죠. 그것이 너희를 구원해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은 일시적인 것일 뿐입니다. 영원한 것을 향해 나아가지 못합니다. 강한 권력과 힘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구원을 얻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였지만은 그들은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하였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된 구원자이시며 영원히 의지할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됩니다. 영원한 왕께 영원토록 찬양과 기쁨을 올려드리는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 구원을 여호와께로부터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상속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됩니다. 이 기업을 유업으로 상속받았다고 하여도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이 주는 만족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로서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삶의 의무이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진정한 이유입니다. 나는 그러한 삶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 삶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을 가로막고 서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를 성찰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그 기업으로 선택받은 백성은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큰 전쟁과 큰 대적과 원수들이 나를 짓밟으려 해도 그분께서 나를 지키시고 세상의 강한 나라들과 군왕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삶으로 지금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 초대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